저희 영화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즐거운 관람 되세요.
훌륭한 영화야.
정말.
정말 팝콘도 맛있어. 에이, 난 충분하지 않아. 하지만 나에게 생각이 있지. 친구들한테 팝콘을 빌려볼까? 오스카는 신경 쓰지 않을 거야.
너 뭐 하는 거야? 저리 가.
욕심내지 마. 우린 친구잖아. 여기 뭐 하는 거야?
일이네, 내 거야.
뭐 하는 거야?
뭐 하고 계세요? 영화관에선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지금 나가세요. 챌린지에서 행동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매우 흥미로우실 거예요.
Challenge.
오, 내가 좋아하는 스키틀즈야. 왜 카드가 있는 거야? 어떤 속도로 먹어야 하는지 알아보자.
보통 속도야.
느린 속도?
난 빨리 먹어야 해. 멋져. 사탕을 빨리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지. 쉬지 않고 먹는 거야. 어, 이런.
난 서두를 수 없어.
나 무언가 재미난 걸 생각해냈어. 물론 스키틀즈를 빠르게 먹으면 재미있지. 하지만 아름답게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? 이렇게 하면 사탕을 색상별로 배열할 수 있어. 그 다음은 빨대가 필요해. 난 모든 것을 빨아들일 수 있지. 그리고 혀가 색으로 물들었어. 이제 녹색으로 만들 거야. 이제 두 가지 색이 더 남았어. 아주 매우 재밌는 것 같아. 아주 예뻐. 게다가 사탕의 색깔이 많을수록 혀는 더 많은 색깔이 있어. 티나 왜 있는 거야? 이제 먹을 시간이야. 내가 사탕을 먹어볼게. 하지만 난 배울 거야. 아니, 그럴 수 없어. 그럼 내가 널 도와줄게. 입을 열면 내가 던져줄게. 아주 좋은 생각이야. 받아.
왜 그렇게 서두르는 거야? 사탕의 맛을 즐길 시간은 어디 있는 거야? 이렇게 먹어야지.
티나, 사탕이 끝났어. 이제 무엇이 있어? 나에게 한 가지 아이디어가 있는데 오스카르는 젠틀맨이니까 우리에게 줄 거야. 우리가 이걸 다 먹어버리는 거야.
뭐, 잠시만.
너에게만 그런 것이 아니야. 난 이걸 다 먹어버릴 거라고.
뭐, 벌써? 내 코앞에서 어떻게 훔쳐갈 수가 있어. 빨대를 잘라버려야지. 그렇지, 이제 내가 먹어볼까? 사탕을 말이야. 오, 이런 이런, 벌써 다 먹어버렸구나.
만세, 누텔라야. 내가 좋아하는 거야.
난 이번엔 느리게.
난 빠르게.
보통 속도는 나에게 딱 맞지. 자, 시작해볼까? 아하, 티나는 이미 시작했어. 오래 걸릴 거야.
뭐, 내가 먹어볼게. 오, 이 바보 같은 병이 어째서 필름으로 덮여있는 거야? 그렇지. 난 손가락이 있잖아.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손가락이 더럽혀지지 않게 하는 거야. 티나, 도와줘. 자, 먹어볼까? 고마워. 이제 내가 먹을 수 있어. 가장 편한 건 누텔라를 손으로 먹는 거야.
음.
자, 한 손가락에 조금 아주 작게 묻어있지. 그렇다면 손 전체를 사용해볼까? 훨씬 더 빨리 먹을 수 있을 거야. 음, 그렇지. 손은 원래 두 개야. 누텔라를 가장 빨리 먹을 수 있지.
음, 어서 먹어보고 싶은걸.
그래, 널 이해해.
으, 끔찍해. 오스카르, 너 왜 그렇게 끔찍하게 먹니?
왜, 무슨 일이야? 난 벌써 다 먹었어.
그렇다면 내가 시작해볼게. 어라? 오스, 오스카르 들어봐. 숟가락이 있어? 내가 먹는 방법을 가르쳐줄게. 손을 더럽히지 않고 누텔라는 이렇게 먹어. 입에 부어주기만 하면 돼. 준비됐어. 굉장히 맛있어. 큰 캔이 있어서 다행이야.
나도 누텔라를 더 먹고 싶어. 그렇지. 난 줄리의 초콜릿 스프레드를 입안에 넣을 수 있는 특별한 장치를 가지고 있어. 굉장한걸?
이상하네. 누텔라가 왜 안 나와? 병이 거의 비었어. 남아있지 않아. 오스카르, 설마 너야?
아니.
이상하네. 뭔가 신기해.
오, 나 배가 불러.
음, 또 아무것도 없어? 오스카르, 너 왜 그래? 너의 얼굴에 초콜릿이 있어. 그렇다면 너구나. 그렇지. 그렇다면 거절할 수 없게 만들어주겠어.
또 있어? 아니, 난 거절할 수 없지. 오, 음, 음. 아주 맛있어. 어, 이런, 이런, 왜 이렇게 매운 거야? 도와줘, 나 타들어가. 너무 매워.
다른 사람의 초콜릿을 훔치는 건 나쁜 거야. 아하하. 그럼 내가 구해줄게. 당연히 우유를 준비했어.
자, 여기.
오, 그렇지. 훨씬 괜찮아졌어. 줄리, 고마워. 오, 누텔라도 당연히. 티나, 너 아직도 못 먹었어? 우리를 그만 쳐다보고 누텔라를 어서 먹으라고.
그렇지.
난 기다릴 수 없어. 어서 빨리 해.
고마워.
Uh, thank you.
이건 불가능해. 더 빨리 할 수 없어. 자, 내가 도와줄게. 자, 서둘러, 서둘러.
난 빨리는 못해. 누텔라를 먹어볼 시간이야? 이렇게 오래 기다려야 한다니.
어서, 어서, 서둘러.
오스카르, 그녀는 그렇게 못 먹어.
왜 앉아있어야 하는 거야? 저리 가. 우리 저리로 가보자.
음, 맛있구나.
티나, 아직까지도 먹고 있어? 줄리, 이리 와봐. 그녀가 아직도 먹고 있어.
음, 그렇구나. 더 이상 참을 수 없어. 오스카르, 우리가 떠난 것은 헛되지 않았어. 하이파이브. 평생 앉아있을 순 없었지. 친구들, 너희가 다시 와서 굉장히 기뻐. 우리도 그래.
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아이스크림을 거부하지 않을 거야. 어서 카드를 주세요.
난 보통 속도야.
Okay.
난 빨리 먹어치울 거야.
어, 안 돼. 천천히 오래 먹어야 해. 말도 안 돼.
하하, 너희는 운이 좋지 않구나. 난 빠르게 먹을 수 있어.
질투하는 걸 알길 바래.
줄리, 서둘러. 나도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다고.
에이, 숟가락이 어디 갔지?
기다리다가 지치겠어. 내가 먹을게. 그녀는 내가 아이스크림 만드는 걸 도와줄 거야. 자, 일반 아이스크림 캔디처럼 생겼어. 드디어 내가 먹을 수 있다니.
음, 맛있어 보여. 근데 왜 흔들리는 거지?
모두 괜찮아. 무언가 언 거 같아.
오, 오스카르, 너 얼어버렸구나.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. 이렇게 버너로. 자, 드라이기가 필요할 것 같아. 자, 어서 다시 돌아와.
오, 고마워. 너가 없었다면 영원히 얼음 조각으로 남았을 거야. 줄리, 버너라니 날 태워버리고 싶었어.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시간을 보내.
나도 즐길 수 있겠어. 클래식 호른을 만들 거야. 이렇게 하려면 아이스크림 볼을 와플콘에 넣어야 해.
아주 맛있어 보여.
오, 굉장히 예쁜걸?
이거 좀 봐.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콘이야. 오스카르, 꿈도 꾸지 마. 난 너에게 주지 않을 거야. 너가 기분이 나쁠지라도 말이야. 난 이 아이스크림을 먹을 거야. 자, 더 커졌어. 이제 끝이야. 아주 굉장히 맛있는걸?
이런, 모두 떨어지겠어.
음, 이건 굉장해. 이런! 안 돼, 떨어지겠어. 도와줘.
오, 나한테 주는 게 좋았을 거야. 티나, 너의 얼굴 좀 봐. 아이스크림이 다 묻어버렸어. 정말 바보 같아.
아니, 웃기지 않아.
하하. 줄리, 이제 너의 차례야.
내 아이스크림은 이미 다 녹아버렸어.
Oh my.
방법은 마시는 거야. 자.
아니, 아니. 모든 것이 쏟아질 거야. 오, 이럴 수가.
왜? 이건 내 아이스크림이야. 너무 먹고 싶어. 아주 마음에 들어.
오, 그렇다면 널 스머프라고 부를 거야.